아, 오늘은 사무엘상 아홉 번째 우리가 사무엘상 사 장의 말씀을 함께 읽고 묵상하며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세례 받으실 때 그 세례 공부를 다 하셨죠? 세례 받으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뭐 사십 년, 오십 년, 뭐 이렇게 육십 년 되신 분들이 계시는데, 우리 세례 받을 때 요리문답에 첫 번째로 나오는 질문이 있어요. 그게 뭔지 아세요? 그게 뭐예요? 다 잊어버리셨죠? 오래돼서. 네. 인간에게 가장 첫, 인간의 가장 첫 번째 되는 목적이 뭐냐? 아, 이게 소요리 문답의 첫 번째 질문이에요. 사람에게 있는 가장 큰 인생의 목적이 뭐냐? 그리고 뭐라고 대답하셨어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며 사는 것. 여러분, 이것이 인생이 이 땅에 온 것, 이 세상에 온 것에 가장 첫 번째 되는 목적입니다. 여러분, 이거를 잊어버리면 안 돼요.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살아야 돼요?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면서 살아야 돼요. 교회의 믿음의 공동체의 삶의 모습은 어때야 돼요? 아, 저 믿음의 공동체를 보니까 하나님의 영광이 함께하는구나. 저 믿음의 공동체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구나. 저 믿음의 공동체를 통하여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고 있구나. 여러분, 이게 보여져야 돼요. 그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의 삶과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과 우리 공동체의 삶에 항상 함께 있어야 돼요. 근데 여러분, 우리 이 땅에 존재하는 교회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그렇게 살아갑니까? 교회의 모습을 보면 때로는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는 일들을 할 때가 많이 있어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지 못하는 때가 많이 있어요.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하는 일들도 우리에게 많이 있어요. 또 오늘 본문은 뭐라 그러는지 아세요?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영광과 함께 가야 되고 우리의 믿음의 공동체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야 되는데, 이것을 나타내지 못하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고 하나님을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게 되면 하나님의 경고로 인하여 우리에게 징계가 다가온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의 역사를 통하여서 오늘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 대표적인 사람이 누군가 하면은 제사장 엘리라고 하는 사람이었어요. 엘리는 이스라엘의 사사이기도 했고 제사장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제사장으로서 사사로서, 사사로서 해야 할 가장 중요한 일은 뭐였을까요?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일이었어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일이었어요. 그런데 불행하게도 이 엘리의 시대에 엘리라고 하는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떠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이게 굉장히 중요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와 함께하고 하나님이 우리와 임재하신다라고 하는 이 믿음을 가지고 이 믿음의 공동체로 살았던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습니다. 그래서 광야에서 이동을 할 때도 성막에는 항상 뭐가 같이 있었어요? 그 성막에 물론 거기에 하나님의 말씀의 법궤가 있었지만 사람들이 볼 때 거기에 뭐가 같이 있었는가 하면은 하나님의 영광이 그들 속에 같이 있었다 그랬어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막 시대를 지나서 성전을 짓고 살아갈 때 그 성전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생각을 했어요? 이 성전에는 하나님이 계시는 곳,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곳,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곳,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을 짓고 나서는 성전 중심의 공동체로, 성전과 운명을 같이 하는 운명 공동체로 살아갔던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그래서 그 성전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보면서 살아가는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성전이 무너졌어요. 바벨론 포로로 잡혀가면서 성전이 다 없어졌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에 갔습니다. 아니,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나지? 성전이 무너지면 우리 민족이 같이 없어지는 거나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우리는 하나님의 선택된 백성인데, 하나님의 약속이 있는 백성인데, 우리는 도대체 어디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지? 어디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지? 이렇게 생각하게 되었어요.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가지를 생각을 합니다. 아, 그렇구나. 하나님은 성전 안에만 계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지금 우리가 이렇게 바벨론에 와서 우리의 고통을 받고 있는 자리, 우리가 고난당하고 있는 자리, 우리가 힘들어하고 고생하는 이 자리에, 이 자리에도 하나님이 계시는구나. 여기에 하나님의 임재가 있고 여기에도 하나님의 영광이 함께 있구나. 그래서 그 사람들이 바벨론 포로기를 지나면서 뭘 세웁니까? 회당을 세우는 거예요. 이제 이제는 성전 중심이 아니라 회당 중심으로 이 회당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고 하나님의 임재가 나타나고 이 회당이 하나님을 만나는 과거의 성전을 대신하면서 회당 중심의 신앙생활을 해나갑니다. 그래서 이방 지역에다가 이 회당들을 짓고 거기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찬송을 하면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는 삶으로 살아갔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오셔서 무슨 일을 하셨는가 하면은 이 회당에는 성전에도 마찬가지지만 이방인이 들어올 수 있는 곳과 못 들어오는 곳이 구분이 돼 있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그 벽을, 유대인과 이방인의 벽을 허물어 주셨어요. 성전 안에도 지성소와 성소를 다 들어갈 수 있도록, 회당에서도 회당 밖과 회당 안이 구분되지 않게 그들이 다 들어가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그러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지심으로 우리에게 그 장벽을 허물어 주셨어요. 그리고 우리에게 이제는 무엇이 성전이고 하나님이 어디에서 우리를 만난다고 말씀하셨어요? 우리의 몸에서, 우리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신다는 것입니다. 거기에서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의 임재가 경험이 되고 우리의 삶에 무엇이 따라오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이 따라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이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의 삶을 통하여 나타낼 수 있어야 되고, 이 하나님의 임재를 우리가 날마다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경험해야 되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낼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무엇입니까? 이스라엘이, 엘리가 바로 이와 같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삶을 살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엘리의 가문이 어떻게 몰락하는가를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엘리가 의자에 앉아 있다가 법궤가 빼앗겼다는 소식을 듣고 뒤로 넘어져서 목이 부러져서 죽습니다. 그 엘리의 아들들 홉니와 비느하스는 이미 두 아들이 다 죽었습니다. 그래서 그 두 아들이 죽었다는 소식과 법궤가 빼앗겼다는 소식을 들으면서 엘리 제사장이 죽을 때에 그 엘리의 며느리가 같이 죽습니다. 그래서 죽으면서 아들을 하나 낳았는데 그 아들의 이름이 뭔가 하면은 이가봇이라고 이름을 지었어요. 이 이가봇이라고 하는 이름의 뜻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영광이 떠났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제는 더 이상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지 못하는 사람들이 되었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사람들로, 그러한 사람들로 전락되었다라고 이렇게 성경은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이 떠난 자리, 하나님의 영광이 사라진 자리, 그 자리가 어떤 자리인가, 이 무서운 징계의 모습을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엘리 가문의 몰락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바르게 신앙생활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지 못하며 살아갔던 이스라엘 전체에 대한 하나님의 경고였고 징계였고 심판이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을 통하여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해서 우리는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되는가? 첫 번째는 우리의 삶에 있어서 신앙의 실체와 상징을 구분할 줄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사무엘상 여덟 번째 시간에 우리가 잠깐 보았던 내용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쟁에서 패하니까 어떤 방법을 썼죠? 우리가 법궤가 없어서 졌나 보다. 그래서 법궤를 가져오자. 그래서 실로에 있던 법궤를 전쟁터에 가지고 온 거예요. 블레셋하고 싸우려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의지한 것이 아니라 뭘 믿었어요? 그 법궤 자체가 있으면 우리가 이길 것이다. 여러분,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을 주실 때는 뭘 하라고 주신 거예요? 말씀을 지키고 순종하며 그 말씀을 살아내라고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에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걸 가지고만 있으면 되는 줄 알았어요. 여러분, 말씀은 가지고 있으면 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대로 살아내고 순종하고 지키는 삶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법궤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신앙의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었어요. 그거 자체가 하나님은 아니었어요. 여러분, 뭘 믿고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는 것이지 법궤를 믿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걸 분간하지 못했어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어떻습니까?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해서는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순종하고 이 말씀을 우리의 삶으로 살아내는 삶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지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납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어떻게 믿습니까? 내가 말씀을 가지고 다니면은 괜찮을 거야. 나 주일날 교회 갔다 왔는데 뭐 주일날 교회 한번 갔다 오면 되지. 그게 뭐 내가 뭐 더 어떻게 해. 나는 갔다 왔으니까 내 삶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낸 걸 거야. 여러분, 아니에요. 그게 아니에요. 내가 얼마만큼 하나님의 말씀 앞에 진실하고 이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이 마지막 때에 주신 사명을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하여 내가 어떻게 순종하며 살아가고 있느냐. 여러분, 여기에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삶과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삶이 있는 것이지, 내가 교회 갔다 왔다고?
성경을 내가 집에 가지고 있다고? 십자가를 벽에 걸어놨다고? 여러분, 그렇게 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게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내가 직분을 가졌다고? 여러분, 그렇게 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게 아니에요. 그게 아니고 직분에 합당한 삶을 살고 믿음의 종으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말씀을 내 삶을 통하여 살아내는 그 삶이 있어야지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고 하나님의 임재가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걸 헷갈렸어요. 법궤만 있으면 되는지 알았어요. 법궤가 알아서 전쟁을 해주는 줄 알았어요. 아니에요. 법궤는 상징이에요. 하나님이 이제 너희들이 이 말씀대로 살아가면 법궤가 너희와 함께하는 것을 통하여 내가 너희와 함께한다는 상징으로 보여주리라 그랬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상징과 실체를 구분하지 못하고 분간하지 못하고 법궤만 있으면 되는 줄 알았어요. 마치 무당이 부적을 써줘서 부적을 몸에 지니고 다니면은 괜찮다 하는 식으로 여러분 이렇게 신앙생활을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었습니다. 믿음이 없이 형식적으로 법궤만 의지하고 언약궤만 의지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쟁에서 패하고 맙니다. 그리고 결국은 그 법궤를 블레셋 사람들에게 빼앗기고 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성경 찬송은 들고 다니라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찬송을 통하여 하나님 앞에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고 우리에게 직분을 주셨기에 이 직분을 감당하기 위하여 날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묵상하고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그 삶을 위하여 우리가 모이는 것 아닙니까? 하나님 앞에 모여서 기도하고 찬송하고 예배해야 되는데 다 어디 가셨나요? 물론 세상이 너무 바빠요. 그렇지만 그 바쁜 가운데서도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임재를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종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엘리 집안에 임한 하나님의 심판을 바라보게 됩니다. 오늘 사 장 십삼 절 말씀에 보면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가 이를 때는 엘리가 길 옆 자기의 의자에 앉아 기다리며 그의 마음이 하나님의 궤로 말미암아 떨릴 즈음이라. 그 사람이 성읍에 들어오매 알리며 온 성읍이 부르짖는지라. 엘리가 베냐민 사람 하나가 달려와서 전쟁에 대한 소식을 들려줍니다. 근데 엘리가 불안했다는 거예요. 왜 불안했어요?
확신이 없었어요, 자기에게. 자, 법궤는 나가 있지. 법궤가 나가 있으니까 요행수를 바라는 겁니다. 지난번엔 졌는데 법궤가 있으니까 이번엔 이기겠지. 근데 정말 그럴까? 여러분, 이 마음에 확신이 없는 거예요. 자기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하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있지 못하니까 엘리가 불안한 겁니다. 결국 이 법궤를 빼앗기고 마는 요행을 바라는 마음으로 엘리의 불안한 마음이 등장하게 됩니다. 사 장 십오 절 말씀에 보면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때 엘리의 나이가 구십팔 세라 그의 눈이 어두워서 보지 못하더라. 여러분, 엘리도 굉장히 오래 살았죠. 예, 우리 요즘 분들도 구십 세, 구십팔 세 그러면 오래 산다 그러는데 이분도 굉장히 오래 살았어요. 근데 구십팔 세였는데 이스라엘의 사사로 몇 년 동안 있었다 그랬어요? 사십 년을 있었다 그랬어요. 그러면 몇 살에 부름을 받은 거예요? 쉰여덟에. 쉰여덟에 부름을 받고 사십 년 동안을 이스라엘의 사사로 이스라엘을 다스리고 이스라엘을 지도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엘리가 구십팔 세가 되어서 어떻게 되었다고요? 눈이 어두워졌다는 것입니다. 물론 구십팔 세가 되어서 나이가 많아졌으니까 육신이 쇠약해져서 눈이 어두워졌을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성경에 지금 눈이 어두워졌다라고 하는 것은 무엇인가 하면은 영안이 어두워졌다는 거예요. 분별하지 못하는 사람이 되었다는 거예요. 구분을 잘하지 못하는 그러한 사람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엘리가 영안이 어두워졌다는 것을 일 장부터 사 장까지 말씀해 보면 몇 군데 그 증거가 나타납니다. 한나가 막 울면서 통곡하며 기도할 때 엘리는 그 사람을 어떻게 봤어요? 한나를? 아, 이 여인이 술 취해갖고 여기 예배당에 와서 술 주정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했다니까요. 정말 그 사람의 아픔과 그 사람의 상황을 영적인 눈을 열어서 바라봐 주지 못하고 위로해 주지 못하고 책망을 하는 이러한 사람으로 전락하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사무엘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그런데 사무엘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이것이 엘리가 부르는 줄 알고 엘리에게 찾아갔을 때 엘리는, 엘리는 뭘 깨달았어야 됐어요? 아, 하나님이 사무엘을 부르시는구나, 이거 깨달았어야 됐잖아요. 근데 못 깨닫는 거예요. 세 번이나 사무엘이 찾아오고 나서야, 그때서야 비로소 엘리가 깨닫게 됩니다. 엘리가 속으로 생각합니다. 아, 이 아이, 이 아이를 하나님이 부르시는구나. 그래서 그 다음에 이 엘리가 사무엘에게 가르쳐 줍니다. 너 다음에 그런 소리가 들리거든 주여 말씀 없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이렇게 자리에서 일어나서 무릎을 꿇고 하나님 앞에 이야기를 해라. 여러분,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엘리의 시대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했습니다. 정말 들어야 할 사람은 엘리였습니다. 그 엘리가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이스라엘을 인도하고 지도하고 가르쳐야 됐어요.
여러분, 오늘 이 시대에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될 사람들이 누굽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입니다. 우리가 들어야죠. 우리가 들어야지 세상 사람들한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줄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 못 들어요. 뭐 말을 해줘도 못 들어요, 그 사람들은. 여러분, 누가 들어야 돼요? 우리가 들어야 돼요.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돼요. 여러분들이 깨어 있고 저와 여러분이 항상 하나님 앞에 영적인 안목을 키워가고 믿음의 귀를 열고 마음의 문을 열고 하나님이 무엇을 말씀하시는가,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가, 여러분 이것을 우리가 깊이 깨달아서 교회가 이 일을 해야 되고 교회가 세상을 향하여 이 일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고 하나님의 임재를 보여줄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엘리는 아마 처음에는 시작을 잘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사십 년 동안 이스라엘을 지도하면서 사십 년 동안 사실은 블레셋의 침략이 없었어요. 그러고 보면 엘리가 나름대로 열심히 나라를 잘 이끌고 백성들을 잘 지도해 오고 있었던 것입니다. 근데 문제는 뭡니까? 마지막에 분별력이 없어집니다. 영안이 흐려집니다. 영적으로 어두워집니다. 사람은 항상 시작도 중요하지만 마지막이 중요합니다. 우리 마지막이 되면은 어른들에게 다 뭐가 생긴다 그래요? 노욕이 생긴다 그러죠. 예, 노욕이 생겨요. 여러분, 우리가 끝까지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믿음을 지키고 영적인 분별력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됩니다. 마지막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유종의 미를 거둬야 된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 유종의 미를 거둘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엘리라고 하는 사람, 얼마든지 끝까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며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그 아들들의 행실이 나빴고 그 아들들의 행실을 제대로 지도하지 못했고 결국 이 일로 인하여서 엘리의 집안은 몰락하게 되고 마는 것입니다. 지도자의 역할이 얼마나 중요한지 우리에게 이것을 보여주, 보여주고 있는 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우리 교회가 얼마나 이 시대에 막중한 사명을 띠고 있는지 여러분 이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을 통하여 편하게 살려고 하면 안 됩니다. 이 사명을 끝까지 잘 감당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고 이 교회가, 우리 교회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긴장도 풀어지고 편한 길을 찾고 의욕을 상실하게 되는 것이 인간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하나님 앞에 어떻게 살아갑니까? 하나님 앞에 항상 깨어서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실 은혜와 능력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엘리의 시대에 하나님의 말씀이 희귀했다 그랬어요. 들리지 않은 것이 아니라 들을 수 있는 사람이 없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희귀하게 그렇게 역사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시대에 우리들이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에 하나님의 말씀이 어떻게 들립니까? 여러분, 희귀한 시대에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사람이 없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다시 한번 영적으로 깨어서 편한 길을 찾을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더 무릎 꿇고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이가봇이라고 어, 그 엘리의 며느리가 죽으면서 아들을 낳았습니다. 그랬더니 사람들이 와서 다 그러는 거예요. 야, 이제 당신 남편은 죽었지만 아들이 당신의 대를 이을 것이라고. 그래서 이 가문을 이 아들이 다시 어, 번성시키고 성장시키고 왕성하게 할 것이니까 이제 걱정하지 말라 그랬는데 이 며느리가 죽으면서 그 아이의 이름을 이가봇이라고 짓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떠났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이것을 기록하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는 상황이 어떠한 것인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아니하면 결국 인간은 몰락하고 말게 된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실제로 성경을 읽다 보면은 하나님의 영광이 떠난 사람의 모습, 하나님의 은총이 떠난 사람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곳이 있습니다. 그게 어딘가 하면은 다니엘서 사 장 삼십삼 절로 삼십사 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바로 그때 이 일이 나 느부갓네살에게 응함으로 내가 사람에게 쫓겨나서 소처럼 풀을 먹으며 몸이 하늘 이슬에 젖고 머리털이 독수리 털과 같이 자랐고 손톱은 새 발톱과 같이 되었더라. 그 기한이 참에 나 느부갓네살이 하늘을 우러러 보았더니 내 총명이 다시 내게로 돌아온지라. 이에 내가 지극히 높으신 이에게 감사하며 영생하시는 이를 찬양하고 경배하였나니 그 권세는 영원한 권세요 그 나라는 대대에 이르리로다. 아멘. 여러분, 이 느부갓네살이 하루는 자기가 큰 왕국을 건설했어요. 그래서 이 느부갓네살이 어디에 올라갔는가 하면은 지붕에 올라갔어요. 지붕에 딱 올라갔더니 온 세상이 다 어디에 있어요? 내 발 아래 있는 거야. 여러분, 이 순간이 사람이 교만해지는 순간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지붕에 함부로 올라가지 마세요. 네. 다윗이 언제 죄 지었는지 아세요? 지붕에 올라갔을 때 죄 지었어요. 지붕에 올라가 딱 보니까 어, 옆집 여자가 보이는 거야. 근데 그 여자한테 왜 거기서 왜 빨가벗고 목욕을 했대요, 글쎄. 여러분, 지붕에 올라가니까 세상 사람들이 다 내 밑에 있는 거예요. 내가 최고인 줄 알았어요.
여러분, 내 위에 하나님이 계셔서 나를 보고 계신데 내가 높아지니까 내 위에 하나님이 계신다는 사실을 이해를 못한 거예요. 그래서 느부갓네살이 지붕 위를 거닐면서 야, 내 나라가 대단하구나. 내 나라의 영광이 가득 차 있구나. 하나님의 영광을 봐야 되는데 하나님의 영광을 보지 못했어요. 그래서 자기의 영광을 나타내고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가니까 느부갓네살이 어떤 모습이 됐습니까? 그게 삼십삼 절입니다. 내가 사람에게 쫓겨나서 소처럼 풀을 먹으며 우리의 몸이 하늘 이슬에 젖고 머리털이 독수리털과 같이 자랐고 손톱은 새발톱처럼 되었다. 그래서 길에 버려진 존재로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가니까 그 왕이, 제국의 왕이 길에 버려진 존재로 짐승처럼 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의 영광이 떠난 자리입니다. 이스라엘에게 이와 같은 일이 일어날 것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지 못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고 하나님의 영광을 떠난 자리가 이와 같은 자리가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느부갓네살에게 그 기한이 참에, 그 기한이 몇 년인가 하면은 칠 년이에요. 칠 년이 지나고 나니까 어떻게 되었습니까? 내가 하늘을 우러러 보았더니, 다시 뭘 봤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을 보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하늘을 우러러 보았더니 뭐가 돌아왔어요? 내 총명이 내게로 돌아왔어요. 그래서 비로소 사람 같은 사람이 다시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것을 중요하게 귀하게 여겨야 될 것입니다. 하늘을 우러러보고 하나님의 영광을 보니까 내 인생을 되찾을 수 있었어요. 하나님이 내게 허락하여 주신 은혜와 복을 되찾게 되었어요. 그 은혜와 복을 누리게 되었어요. 그런데 내가 교만해져서 지붕 위를 거닐면서 모든 사람들이 내 발밑에 있다, 내가 이 제국을 건설했다, 이렇게 말하는 순간 그의 인생은 인간의 존귀함은 사라지고 짐승처럼 전락해버리는 이 삶을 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동시에 느부갓네살의 왕권이 회복이 됩니다. 그래서 느부갓네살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에 내가 높으신 자에게 감사하며 영생하는 자를 찬양하고 존경하였나니 그는 그 나라는 대대에 이르리로다. 그 권세는 영원한 권세다. 여러분, 이렇게 고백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느부갓네살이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하나님 앞에 자기의 죄를 회개하였을 때 하나님께서 그의 몸을 치료해 주십니다. 정신병이 낫게 됩니다. 그리고 왕의 지위와 명예가 회복이 됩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에 이 회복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수 있는 믿음의 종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느부갓네살이 다니엘서 사 장 삼십칠 절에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러므로 지금 나 느부갓네살은 하늘의 왕을 찬양하며 칭송하며 경배하노니 그의 일이 다 진실하고 그의 행하심이 의로우심으로 교만하게 행하는 자를 그가 능히 낮추심이라. 아멘. 하나님의 영광이 떠났다가 그 하나님의 영광을 다시 보게 될 때 느부갓네살은 자기의 인생이 어떻게 뒤바뀌어졌는가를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도 그렇습니다. 우리의 삶도 그렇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지 아니하고 나의 교만함을, 나의 높아짐을, 내 영광을 나타내며 살아갈 때 결국 엘리의 집안처럼, 이스라엘이 몰락하는 것처럼, 느부갓네살처럼 우리는 인생의 존귀함을 잃어버리게 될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삶을 살아갈 때 우리의 인생의 존귀함을 하나님이 다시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의 유일하고 우리의 가장 근본적인 소망은 하나님께 있음을 바라보고 오늘도 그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